네, 이제 올 시즌 정말 마무리하는 시기가 와서 저희가 10개 구단 리뷰 그리고 프리뷰를 몰아서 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사실 저희가 정말 할 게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 네.
자, 할 게 없어서 이제 이게 저희가 마지막에 정말 이건 뭐 곡간에 이렇게 곶감 재어놓듯이 내어놨던 걸 이제 하나씩 이제 끄집어냅니다.
네.
왜냐하면 스토브리그가 너무 잠잠해요.
네.
그래도 저희가 이제 FA 업데이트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정말 너무 없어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드디어 자, 정가의 보도를 꺼냅니다.
네. 네. 네.
10개 구단 리뷰 and preview.
네, 가장 먼저 저희는 이제 뒷순서부터 시작을 할까 해요. 올해 꼴찌.
이거 롯데라스가 아닙니다. 예? 인기팀 롯데라스가 아닙니다.
네.
롯데 하나 하다가 그냥 그만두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저희 10개 팀을 다 다룰 것입니다.
팀별로 한 편씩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고요.
네.
제일 먼저 롯데인데 할 말이 많죠, 사실. 여전히 롯데 팬인 제 친구는 4살 이후로 우승을 못 보고 있고요. 올해도 그 사실은 좀 변하지 않았습니다. 네, 심지어 가장 좀 최근 몇 년 사이에도 가장 좋지 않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과연 올 시즌 롯데의 진짜 문제점은 어떤 것이었고 현재까지의 행보를 봤을 때 내년에는 좀 어떤 모습일지 한번 진단을 해보기로 할게요.
가장 핫한 팀이다. 지금 KBO 리그에서 롯데는 가장 핫한 팀이다. 올해 이제 최악의 시즌을 보냈잖아요.
네.
내년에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궁금하고 또 하나는 성민규 단장의 이 뭐 광폭 행보, 프로세스 행보, 이 뭐 프로세스 단장 이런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허문회 감독도 영입을 하고 외국인 코칭 스태프 많이 오셨어요.
네.
단장, 감독에 지금 이제 운영팀장이 박준혁 운영팀장으로 바뀌었는데 이 야구단의 3대 주요 보직이다 하면 단장, 감독, 운영팀장 이렇게 3명이거든요.
네. 네.
이 골격 자체가 좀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사실 이제 뭐 이 많은 분들이 이 스포츠조선은 뭐 롯데를 싫어하는 것인가, 롯데를 너무 이제 까는 것을 즐기는 거 아닌가 하는데 저희가 이제 롯데 까는 것을 즐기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야구부장은 첫 담당팀이 롯데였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기사 하나를 잘못 쓰게 되면 또 바로 이제 기레기가 되는 <laughs> 그런 이제 롯데 이 무서운 팬덤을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고 아, 전혀 그런 부분이 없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롯데 이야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롯데는 사실 올 시즌, 정규 시즌을 좀 리뷰를 먼저 해보자면 10위로 마쳤지만 성적이 갑자기 떨어진 건 결코 아니고요. 시즌 출발부터 조금씩 조금씩 꼬이기 시작하더니 좀 끝내 반등을 못하고 꼴찌로 마친 케이스로 봐야 되거든요.
사실 이제 올해 2019년에 롯데 자이언츠는 아무것도 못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방망이는 팀 타율 2할 5푼으로 꼴찌였죠. 전체적으로 큰 스윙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네.
공인구 반발력이 다운되면서 거의 뭐 직격탄을 맞다시피 했는데요. 이 타격 메커니즘을 좀 바꿔야 된다. 아니, 이미 타격 메커니즘을 바꾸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타 팀에는 좀 많았어요. 롯데도 준비는 했겠습니다만 능동적으로 대처가 되지 못했고, 퍼올리는 스윙이 많은 선수들인데 뭐 이 선수들이 사실 홈런이 급감하고 타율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팀 전체에서 홈런 1위가 전준우 선수 22개죠.
네.
손아섭 선수 10개 치고 이대호 선수 16개 치고 굉장히 작습니다. 뭐 이런 이 선수들이 이렇게 다운이 될 그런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네.
손아섭 선수는 뭐 3할 타율은 뭐 자동으로 하는 것 같았는데 2할 9푼 5리에 그쳤고, 이대호 선수 타율이 2할 8푼 5리까지 떨어졌고, 나머지 선수들도 잠시 뭐 반짝한 적은 있었지만 결국은 시즌이 흐르면서 제자리로 찾아가고 말았어요.
네, 사실 문제는 마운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롯데의 올 시즌 경기당 투수 사용을 보면 4.61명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5명에 가까운 투수가 한 경기에 나왔다는 뜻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 선발이 안정되지 않았고 그만큼 불펜 의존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다는 뜻이거든요. 너무너무 불안정한 마운드가 1년 내내 좀 이어졌었는데요.
꼴찌였죠.
네.
팀 평균 자책점이 꼴찌였고 4.83이고, 팀 최다승이 이제 다익손 6승, 장시환 6승 13패. 근데 다익손은 6승인데 10패가 또 있어요. 레일리 5승 14패, 김원중 선수 5승 10패. 레일리, 예, 그러니까 패가 너무 많다.
패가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선발진의 패가 너무 많다. 불펜도 심리적으로 많이 쫓기는 거고, 그리고 타자들도 공격은 엄청 짧게 해요. 근데 수비가 엄청 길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쳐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팀 출루율이요. 3할 1푼 6리로 전체 꼴찌입니다.
네.
이러다 보니까 도루를 할 여지가 없어요. 뭐 나가야 도루를 하지 않습니까? 하늘의 별을 봐야지 딸 거 아닙니까? 별을 볼 수 없는, 예, 그런 상황이었고,
네. 네. 뿐만 아니라 외국인 선수도 전체적으로 좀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레일리 선수가 에이스 역할을 해줬다곤 하지만 승운이 너무 없다 보니까 경기가 좀 많이 꼬였었고요. 레일리가 안 풀리면 자연스럽게 다른 투수들도 영향이 갔을 수밖에 없고, 특히 윌슨, 아수아의 이런 외국인 타자들도 좀 줄줄이 실패를 거둔 것이 가장 치명타가 아니었나 싶어요.
최악이죠. 굉장히 최악이고, 팀 전력의 뭐 30%다, 40%다, 50%다 이야기 많습니다.
네.
외국인 선수. 근데 뭐 이 부분이 전혀 안 되다 보니까 타 팀하고의 이런 뭐 격차가 더 벌어지고 그럴 수밖에 없었죠.
네, 롯데가 좀 시작부터 잘못 단추를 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올 시즌 시작에는 양상문 감독 그리고 이윤원 단장 체제로 시작을 했으나 전반기 끝날 무렵 동반 사태로 네.
네. 그렇죠. 7월 19일 날 사실상 이제 경질이 됐는데, 공필성 감독 대행 체제로 바뀌면서 베테랑들의 이제 분발을 촉구를 했어요.
네.
자, 이제 해보자. 근데 이마저도 먹히지 않았다.
네. 근데 롯데에 대해서 팬들 입장에서 왜 이렇게밖에 못했냐고 성토를 할 수밖에 없는 가장 좀 근원적인 이유는 롯데가 몇 년 동안 가장 공격적인 투자를 했던 팀이에요. 너무 잘 아시다시피 연봉 효율이 전체 10입니다. 꼴찌. 그러니까 1승당 2억이 넘게 들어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이제 이대호 선수한테 4년 150억, 그리고 또 송하수 선수한테 4년에 98억, 그리고 또 뭐 민병헌 선수한테 4년에 80억, 이렇게 굵직굵직한 그런 FA 선수들 있죠.
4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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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런 FA 선수들한테 투자했던 그 부분들을 사실을 빼면 이게 연봉이 확 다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의 효율성이 많이 좀 떨어졌다.
네. 네.
이렇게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네. 또 강민호 선수와 FA 재계약이 이제 불발된 이후 가장 좀 취약 포지션으로 꼽혔던 이제 포수 부분을 제대로 수습하지 못한 점도 굉장히 취약점으로 남았었고요.
굉장히 좀 뼈아팠죠. 보수 부분이 뼈아팠고.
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딛고 그래서 롯데가 아주 전면적으로 뜯어 고치기에 나섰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성민규 단장이 지금 KBO 리그 최고의 핫피플인 거는 <laughs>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고요. 지금까지의 행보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저는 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 롯데 팬들께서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번에는 뭔가 제가 촉이 좀 왔어요.
네. 네. <laughs>
내년에 롯데는 꼴찌는 하지 않는다.
네.
결코 꼴찌는 하지 않는다.
네.
절대 꼴찌할 수 없다. 예, 이렇게 좀 봐집니다. 이유는 뭔가 롯데 전체에 신선한 긴장감이 불어넣어지고 있다.
네.
저는 좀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보고 성민규 단장이 뭐 지금 리그 최고의 핫피플이죠.
네.
자, 거침없는 행보. 그죠? <laughs> 지성준, 장시환 이 두 선수 트레이드, 과감한 개혁 작업들. 결국은 뭐 장시환 선수가 아깝죠.
네.
아까운데 구멍이 크다 그러면 뭔가 출혈도 감수하면서 이 구멍부터 먼저 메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연봉 협상뿐만 아니라 FA 협상 과정에서도 뭐 좀 이제 끌려가지 않는데 이런 좀 광폭 행보가 선수단 전체에 좀 긴장감을 불어넣는 것이 아니냐.
네. 네.
좀 그렇게 보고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외부에서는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성민규 단장 FA 협상을 하는데 FA 선수하고 에이전트 측에 48시간 이내에 대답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사실 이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갑질의 협상인가?
네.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어요.
네.
근데 지금까지는 롯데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뭔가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눈치 보다가 끌려가다가 결국 나중에는 뭐 마지못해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고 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좀 극약 처방인 부분이 있어요.
네.
근데 극약 처방이라는 거는 그만큼 환자가 위중하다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 극약 처방은 무조건 부작용이 있습니다.
네.
부작용보다는 이걸 내리지 않으면 생명이 위독할 수 있으니까 감안하면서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롯데가 지난 수년간의 이런 작업들을 봤을 때 이대로 가망이 없다는 자체 진단을 내렸고, 그래서 구단이 이 37세의 젊은 단장으로 하여금 개혁 작업을 한번 진두지휘 해봐라. 짧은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인데 매우 이 작업들이 생각보다 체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런 느낌을 저는 받아요.
네.
받고, 물론 뭐 당장 내년에 롯데가 가을 야구 가겠다, 이건 아닐 겁니다.
네.
그리고 성 단장 본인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이번 달 초에 만났을 때도 저한테 직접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뭔가 3년 후에는 좀 일을 낼 수 있는 구단으로 만들겠다. 내년은 그런 기틀을 마련하는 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작년에 한화 이글스를 보면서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네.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한용덕 감독이 처음 왔을 때.
네.
뭔가 3년 후에는 정말 한국 시리즈에 도전할 수 있는 팀을 만들겠다 했는데, 물론 뭐 한화가 올해 안 좋았습니다만은, 그렇지만 지난해 한화가 11년 만에 가을 야구로 가고 3위를 할 것이다 생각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네. 그쵸. 네.
진짜 꼴찌 후보였어요. 꼴찌 후보였는데 이게 뭐냐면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주도를 하고, 이러한 부분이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면 결국은 있던 구멍들은 메워지고 약점이 강점으로 바뀌고, 그런 뭐 순식간에 바뀌는 거죠, 팀이.
근데 제가 이제 좀 한 발짝 떨어진 입장에서 롯데를 봤을 때는 굉장히 핫한 성민규 단장과 달리 허문회 신임 감독은 비교적 눈에 안 띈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좀 확실히 좀 이 지금의 이 흐름에서 좀 살짝 뒤에 있는 느낌이 드는데 샤이하다고도 알려진 허문회 감독이 과연 좀 이 시너지를 같이 좀 일으킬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궁금하기도 하고, 네.
네. 네. 네. 많이 지금 뭐 드러나지 않으셨죠? 근데 매우 치밀한 분이다. 매우 치밀하고 되게 꼼꼼하대요. 꼼꼼하고 지금은 칭찬 비난에서 비켜나 있지만 이 시간 길게 안 갑니다. 내년 봄이 되면 그냥 본격적으로 도마에 덜크덕 오르죠.
네.
매일 그냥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죠?
네.
막 난도질 또는 막 그냥 비행기를 태우는 그런 자리가 바로 롯데 자이언츠의 감독 자리인데, 타격 코치로 굉장히 성과를 냈어요.
그죠. 네.
롯데 방망이가 약하다고 알지 않습니까?
네.
근데 방망이가 약함에도 불구하고 뭔가 전략도 없다.
네.
이런 비난이 많았는데, 비판 비난이 많았는데, 이제 그런 고민들을 많이 좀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자,
이 밖에도 좀 가장 눈여겨본 변화가 있었는데 사실 그동안 롯데가 외국인 선수 영입과 성적을 내는데 번번이 실패했던 이유, 물론 레일리나 린드블럼 같은 케이스도 있었지만 결국은 이제 그 외국인 스카우트 담당자로 있었던 사도스키의 선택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지 않았나 이런 지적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이게 뭐 이번에 날아갔죠. 날아갔죠.
네, 근데 이번에 드디어 롯데가 결단을 내렸어요.
네.
사도스키와 이제 재계약을 하지 않고 정말 정면 변화를 택했고, 그리고 굉장히 예상보다 빠른 시일 내에 3명의 외국인 세 선수를 다 영입을 마쳤습니다.
결별을 하고, 네.
네.
뭐 올해보다 못할 수가 없겠죠. 물론 레일리 선수는 긴 이닝을 던져주고 이닝 이터를 했지만은, 자, 5승 14패인데, 5승 14패입니다. 뭐 평균 자책점은 3점대죠. 그래도 3점대 후반인데, 댄 스트레일리 선수가 이 선수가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지금 이 선수를 두고 팬들의 의견도 엇갈리고 언론의 시각도 많이 엇갈립니다.
네. 네. 경력이 좋으니까 기대가 큰데 또 최근 성적만 놓고 보면은 조금 불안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경력이 좋아요.
네.
경력도 좋고 최근 성적이 좋으면 당연히 이제 LA 다저스에서 뛰고 있어야 되지 않나.
<laughs> 아, <laughs> 그렇긴 하죠.
여기를 롯데 자이언츠로 올 이유는 없지만 이 선수가 뭔가 가운데 붕 뜨고 좀 부진하고 안 좋았던 부분은 무릎이 조금 아팠었거든요.
네. 네. 음.
이게 무릎 수술을 마쳤습니다. 좀 빠르게 해서 그래. 회복기에 들어있고 롯데가 이 부분을 체크를 했어요.
네. 네.
체크를 했고 그래서 지금 던지는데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런 부분이 아니면 이 정도 선수가 한국에 올 이유가 전혀 없다.
음.
전혀 없고 커리어가 있는 선수는 던져보면요.
네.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그건 분명해요. 어떤 특별한 변화, 특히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얼마나 다양합니까?
음.
타자들의 그런 여러 성향이 다른 타자들을 상대함에 있어서 커리어를 쌓고 지금 이 선수가 또 88년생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한물 갈 그런 나이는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한 3, 4년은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고 그 부분을 감안을 한다 그러면 뭐 나쁘지 않고 딕슨 마차도 일단 이름부터가 굉장히 잘하는 선수 마차도잖아요.
네. 네. <laughs> 아, 너무 <laughs> 점치기식으로 자꾸 예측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죄송합니다. 이건 뭐 장난 아닌데 사실은 롯데에서 굉장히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선수고 이제 한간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똑딱이다.
음.
똑딱이다. 근데 잠깐 말씀드리면 수비 좋고 거포 LA 다저스입니다.
네.
<laughs> 자, 그런 선수가 아니지만 이 정도 방망이지만 한국에 오면요.
네. 네.
홈런 10개도 치고 15개 정도도 칠 수 있습니다.
네. 뭐, 맞아.
사실 뭐 15개 치면 바로 그냥 올해 롯데 방망이 생각하면 팀 내 top 5에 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수비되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저도 마차도 선수가 이제 키를 쥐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롯데가 올해 같은 경우도 1루, 3루가 다 굉장히 좀 아직 정착이 되지 않은 포지션의 자리고 마차도 신본기로 2루 유격수를 꾸린다고 하면은 이게 마차도 선수가 굉장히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 부분이 좀 롯데의 내야진 구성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신본기 선수가 이제 유격수 가다가 만약에 이제 이루수로 가게 되면 수비 부담이 덜해지면 방망이도 좋아질 여지가 있다.
네.
그리고 수비에 대한 집중력도 이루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작은 변화는 여러 가지 큰 변화를 야기시킬 수 있다.
네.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부분 그리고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까지 한번 짚어봤는데 과연 내년 5월 개막하고 약 한 달 반 정도 흐른 후에 롯데가 어떤 모습일까요?
네.
네.
자, 이제 5월에 롯데가 어떤 모습일까 저도 좀 궁금한데 과연 이제 문제는 롯데를 놔둘 것인가? 자, 팬들도 그렇고 <laughs> 이제 언론도 그렇습니다.
네.
저희도 팬분들께서도 기다림이 너무 컸던 거예요. 길었던 거예요. 이런 분들한테 또 기다려라. 이런 말을 팀에서도 할 수 없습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언제까지 기다릴 것인가? 기다리더라도, 자, 밥을 기다리더라도 뭔가 간식을 좀 먹으면서 기다려야죠.
너무 허기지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뭘 요리가 나오기 전에 전체 요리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냥 기다리진 않잖아요.
네.
뭔가 싹이 보여야 된다. 이 부분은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 팬들도 기다려주시고 또 하나 이제 언론들도 문제인데 뭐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뭐 저는 뭐 거의 뭐 기레기의 수장처럼 돼 있는데 근데 이 롯데 기사가 많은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아, <laughs>
세 가지. 첫 번째, 쓰면 조회수가 폭발합니다. 기자들 그거 다 압니다.
음.
그래서 더 쓰는 부분도 있습니다. 두 번째, 쓰면 팬들께서도 이 뭐 지지가 그걸 보는 거예요. 그걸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지금까지는 그랬습니다. 롯데가 까도 까도 깔 때가 또 계속 생겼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좀, 네, 항상 화제도 많고 이슈도 많은 팀이죠.
그러니까 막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 뭐 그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여하튼 제가 사실 뭐 한 며칠 전에 레일리 선수 기사를 잠깐 썼거든요.
음. 네.
보류권을 왜 묶었느냐.
네.
그게 롯데 이야기를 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최근에 이제 떠난 선수가 레일리 선수였고, 그래서 이제 이 5년 보류권은 사실은 뭐 안전장치냐 족쇄냐 이 부분을 한번 논해보자 라는데 이 롯데 팬들께서는 뭐 왜 샌즈 갈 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렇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네.
샌즈 갈 때는 샌즈가 가겠거니 했는데 레일리는 레일리가 갔어.
<laughs>
이게 바라보는 게 조금 다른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런 부분도.
아무래도 시점이나 뭐 이런 항상 미묘한 것들이 겹치다 보니, 네.
네. 저부터도 이 부분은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참 내년에는 롯데 팬들의 이런 오랜 지친 기다림이 좀 다시 한번 보상을 받는 시기가 될지, 약 10년 전 롯데의 그때 그 뜨거운 팬들의 열기를 다시 한번 저 역시도 느끼고 싶습니다.
나 꼴찌는 안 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한번 지켜봐 보시죠.
네.
내년에도 이 예측이 맞는지 한번 내년 5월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